네, 부가세와 관련된 이제 세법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과세표준 중에서 이제 특례 부분 같이 볼 건데, 과세표준 특례는 그냥 시가라고 하는 금액으로 과세하거나 대가와 관련된 또는 과세표준에 포함하냐 포함하지 않냐, 아예 공제 자체를 안 하느냐를 벗어나서 계산 방식이 조금 특이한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제 간주공급 중에요. 우리가 간주공급 네 가지 있었죠? 자가공급, 개인적 공급, 사업상 증여, 폐업 시 잔존재화. 걔네들은 그 재화의 시가로 과세하면 되고, 직매장 반출인 경우는 내가 취득했던 원가를 그대로 과세해도 결국에는 시가만큼 과세를 직매장이 하니까, 내가 이 본점에서 예를 들면 지점으로, 직매장으로 이렇게 반출할 때는 취득가액을 과세표준으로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죠. 직매장 반출은 세금을 부과하기 위해서 납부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환급에 대한 문제를 해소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후자죠. 그러니까 시가로 과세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시가로 과세하니까 직매장이 물건을 판매할 때, 그러니까 시가를 할 필요가 없었죠. 자, 그리고 개별소비세, 주세, 교통에너지 환경세가 부과되는 재화는 이 모든 금액을 합친 금액이 결국에는 부가세를 과세하기 위한 금액이 된다는 거였어요. 자, 근데 거기다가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모든 재화가 만약에 순수한 판매가 되는 아주 심플한 제품이라면 원가가 있고 시가가 있는데 그 시가는 내가 구한 거죠. 판매하기 위해 구해진 내 시가, 그 시가에다가 십 퍼센트를 부과하면 된다는 얘긴데, 시가라고 얘기하는 그 시가가, 그 재화가 감가상각을 하는 재화라면 차량이거나 뭐 건물이거나 비품이거나 기계장치거나 혹시 그런 거라면, 만약에 이 재화가 감가상각하는 재화라면 그러면 좀 달라지는 거야. 제가 간주시가라는 산식에 의해서 계산한다 그랬잖아요. 왜냐면 시가라는 개념이 조금 이제 모호해져요. 중고가가 된 거잖아. 실제로 신차가 아니니까. 그래서 이 산식에 의한 계산을 어떻게 하는가. 모든 회사는 똑같은 방식에 의해서 감가상각 자산은 이 산식에 의해서 과표를 구해. 예외 없음. 왜 그러냐면 보세요. 내가 차량이 있는데 어떤 회사는 감가상각을 오 년간 해. 근데 어떤 회사는 십 년을 한대. 똑같은 차를. 재무회계는 내용연수를 정하는 거는 합리적인 결정을 하는 거니까 내부적으로 이 감가상각을 몇 년간 할까를 꼭 법에 의한 기준이 없잖아요. 회계 기준이니까. 그러니까 회사가 정하는 대로 감가상각을 해나가. 그러면 오 년 감가하는 사람이 지금 삼 년 지나는 시점의 시가랑 십 년 동안 감가상각을 하는 자산이 삼 년 경과된 이후의 시가가 같겠냐고요.
똑같은 차인데. 다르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이 년 남아있는 자산과 칠 년 남아있는 자산의 가치는 다르게 계산을 하고 있겠지. 거기다가 정액법으로 가느냐 정률법으로 가느냐에 따라 또 다르고. 아, 각개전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회계는 기준이기 때문에 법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대태에서 다 버려. 네가 어떤 방식으로 했든 그건 분개나 하는 거야. 네 장부나 만드는 거고 나는 법이니까 내 방식대로 구해. 시가를 구하는 방식 알려줄게. 자, 건물하고 구축물은 같은 방식에 의해서 가고요. 건물과 구축물을 묶어서 뭐라고 해요? 수지가 첫사랑으로 나왔던 영화가 건축학 개론인가? 음. 건축, 건축물, 건축물의 건물, 구축 해서 건축물이잖아. 그래서 건축물, 건물과 구축물은 항상 동일하게 가고요. 건물과 구축물이 아닌 모든 감가상각 자산은 기타로 분류해요. 이 기타에 들어가는 거에는 건축물이 아닌 이외에 예를 들면 뭐 기계장치도 들어올 수 있고 차량도 들어올 수 있고 각종 비품도 들어올 수 있고요. 등등등이 이제 들어올 수 있겠죠. 건축물만 이렇게 감가상각 이외의 것들은 아래로. 그 뭐가 달라지냐면 체감률이 다른 거예요. 체감률이. 여기서 말하는 그 오 있죠. 요 오. 오. 백분의 오니까 오 퍼센트. 백분의 이십오니까 아이고 이십오 퍼센트. 요게 무슨 얘기인지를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볼 테니까 그냥 이해해 보세요. 외울 필요가 없어. 이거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누굴 해볼까? 건물 해볼게. 제가 건물을 요때 샀어요. 요때. 요 기간에 샀어요. 엑스 일 년에. 엑스 일 년 요때 산 거야. 일 기, 이 기 이렇게는 아니잖아요. 일 기, 이 기, 엑스 일 년 일 기 요때쯤에 건물을 오억에 부가세 오천 주고 산 거예요. 그럼 건물은 얼마 주고 산 거죠? 오억 주고 산 거죠? 그 내부적으로 이 건물을 오억 주고 샀는데 건물에 대한 내용연수, 무슨 감가상각의 방법 이런 건 아무 상관없고 부가세는 너 오억 주고 샀어? 너 근데 이 건물 언제 파는 거야? 언제 시점에 시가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근데 보니까 엑스 이 년 일 기, 이 기 지나고요. 엑스 삼 년 일 기, 이 기 지나고요. 엑스 사 년 일 기 지나고 내가 지금 이 건물에 대해서 간주시가를 구해서 누군가에게 뭐 폐업일 잔존재화라고 생각하면 이 건물에 대한 현재 시가를 구해서 과세해야 되는데 남아있는 이 건물에 대한 간주시가를 구하기 위한 그 시점이 언제냐면 요때인 거야. 요때. 파란 색깔로 바꿔야겠다. 요때래. 요 시점에 현재 간주시가인 과세표준을 구해야 된대요. 그럼 이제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구해요. 요 시점에 엑스 일 년도 일 기 요 한 뭐 일 기니까 일월부터 유월이잖아. 그러면은 뭐 사월이 될 수도 있고 오월이 될 수도 있고 삼월이 될 수도 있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월 중에 어느 월이었겠지. 하여튼 그 월 중에 하나죠. 이때는 오억짜리지만 여러분 얼마나 지난 거야 지금? 일 년 지났지, 이 년 지났지, 삼 년 지났지. 그리고 사 년째 어느 시점에 건물에 대한 이 과표를 구해야 되니까 얘가 현재 얼마짜리냐? 시장 가서 막 시장 조사해? 기준시가 알아봐? 아, 됐어. 그런 거 필요 없고 이 건물은 얼마 지났느냐에 따라 어떻게 구하냐면 육 개월 과세기간, 과세기간이 육 개월 말하는 거잖아. 부가세에서는. 부가세에서 말하는 과세기간은 일 년이에요. 일 기, 이 기라는 육 개월 기간이에요. 육 개월이죠? 그래서 이게 세법을 이렇게 본대. 너 건축물이면 한 과세기간 육 개월이 지날 때마다 네 건물의 자산의 가치는 오 퍼센트씩 체감하는 걸로 볼 거야. 그러면 육 개월 지날 때마다 오 퍼센트씩이 체감됩니다. 근데 그러면 몇 번의 과세기간이 지났느냐에 따라 한 번 지날 때마다 오 퍼센트 체감, 두 번 지나면 육 개월, 육 개월 지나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체감하니까 십 퍼센트 체감, 이런 식이잖아. 그러면 자산의 가치를 그만큼씩 체감해서 소멸시키라는 얘기인 거야. 그러면 결국에는 뭐가 핵심이냐? 건축물은 육 개월 지날 때마다 오 퍼센트가 체감하는데 몇 번의 육 개월 과세기간이 지났느냐에 따라 체감하는 토탈률이 완전 달라지겠네? 경감률이. 자, 과세기간을 구하는 산식은 이렇게 구해요. 엑스 일 년 요때 취득하면 얘는 포함이야. 유월 이십일에 취득해도 일 기는 포함으로 가. 일단 포함. 두 번째. 두 번 지났죠? 세 번 지났죠? 네 번 지났죠? 다섯 번 지났죠? 여섯 번 지났죠? 이제 여섯 번 지났죠? 자, 일곱 번 지났죠? 제가 지금 일곱 번 지난 연도에 속해 있고 저는 지금 요 기간에 속해 있어. 이 기. 자, 내가 간주신가, 과세 표준을 내가 계산하기로 하는, 계산해야만 하는 내가 속한 과세 기간을 포함하지 않아. 내가 신고하는 기간에 항상 개시일 기준으로 카운트를 해요. 그러니까 내가 요때 취득하면 나의 개시, 개시일이 요 날이잖아. 요때부터 카운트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몇 번의 과세 기간이 지났습니까? 물어보면 일곱 번 지났습니다. 근데 육 개월 한 번 지날 때마다 몇 퍼센트씩 체감합니까? 오 퍼센트씩 체감합니다. 몇 번 경과했습니까? 일곱 번 경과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건물이라는 자산의 가치는 몇 퍼센트만큼 소멸됐다고 보나요? 삼십오 퍼센트.
그러면 봐요. 삼십오 퍼센트까지는 이 건물의 가치가 소멸됐다고 보는 거야. 그러면 거꾸로 몇 퍼센트가 남아있다고 보는 거야. 지금 현재 오억이라는 건물은 얼마 정도가 남아있다고 보는 거예요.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남아있다고 보는 거죠. 전체 백이니까. 그러면 오억에 육십오 퍼센트 정도를 곱한 금액이 현재 네가 이 건물이라는 가치를 과세하기 위한 시가로 간주할게. 그거 우리가 간주시가 이렇게 불러요. 그럼 보세요. 얘가요, 영이 될 수도 있잖아. 여러분 건물은 일 년 동안이라는 경과가, 일 년이 경과되면 쉽게 일 년이 경과되면 육 개월 오 퍼센트, 육 개월 오 퍼센트. 그럼 일 년에 몇 퍼센트씩 체감이 됩니까? 십 퍼센트? 맞나요? 응. 일 년에 십 퍼센트? 그러면 여러분 일 년 동안에 십 퍼센트가 감소된다는 얘기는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그럼 몇 년이 경과되면 그 자산의 가치가 소멸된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십 년만 지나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아래 보시면 감가상각이라는 거 자체가 지금 과세기간 수가 이십, 과세기간이 이십이란 얘기는 연수로 말하면 십 년을 말하는 거잖아. 과세기간이 일 년에 두 번 있으니까. 과세기간으로 말하면 이십 번, 연수로 말하면 십 년. 그러면 이십 번 지나거나 연수로 십 년이 경과되면 그 자산의 가치는 빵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몇 번만 경과되면 이 짓도 안 하는 거야. 간주시가라는 게 제로가 되면 과세할 필요가 없는 거야. 십 년 지나면 할 필요 없고. 그러면 동일한 숫자를 가지고요. 예를 해볼게요. 기타 감가상각 자산은요. 한 과세기간이 경과될 때마다 몇 퍼센트씩이 체감되냐면 급속도로 체감되는 거죠. 이십오 퍼센트. 그러면 육 개월 지날 때마다 이십오 퍼센트가 체감돼. 또 육 개월 지나면 이십오 퍼센트야. 몇 번이 경과되면 과세기간이 몇 번 지나면 백 퍼센트가 전체가 체감돼서 더 이상 구할 필요 없이 간주시가가 제로가 나오겠어요. 네 번이죠. 네 번. 쉽게 말하면 이 년이 지나고 나면 건물 이외의 것들은 이 년이 경과되면 간주시가라는 걸 구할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과표가 제로가 되니까. 그래서 기타 감가는 네 번 경과되면 초과됐을 때 그냥 사로 간다. 왜, 왜냐하면 네 번 지나면 사야. 사 때려봤자 의미가 없어. 어차피 백 퍼센트니까. 그런 의미 하는 거고요. 과세기간 수를 구할 때는 항상 과세기간의 개시일 이후의 감가상각을 취득 공급하는 경우는 개시일 기준으로 취득 또는 공급한 것으로 본다. 개시일을 기준으로 봐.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개시일이라고 다 외워놓으시고 어떻게 구하냐. 처음 과세기간은 포함하고 마지막 과세기간, 내가 신고하는 공급가액을 계산하는 과세표준을 구하는 그 과세기간을 포함하지 않는다.
다 더하고 한 개를 빼든. 근데 원칙은 개시일 기준으로 카운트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신고하는 개시일이 여기니까 여기서 멈추는 거지. 일곱 번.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나왔는지 요 산식에다가 한번 넣어볼 테니까 맞는지 봐요. 제가 처음에 이 건물을 오억 주고 샀거든요. 오억 주고 샀는데 이거 일 마이너스가 뭐냐면 백 중에 이게 오 퍼센트잖아요. 오 퍼센트는 몇 번이 지났냐? 일곱 번 지났지? 그러면 곱하기를 먼저 하는 거니까 오, 칠에 삼십오. 일에서 삼십오 퍼센트를 빼란 얘기야. 영 점 삼오. 그럼 얘가 몇 퍼센트입니까? 영 점 육오죠. 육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 그 건물의 현재 시가라고 볼게. 그걸 우리가 간주 시가라고 볼게. 그것을 너의 과표라고 저, 측정해 줄게. 이 산식에 의해서 누구도 예외 없이 부가세법에 의해서 과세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 퍼센트는 누구? 길게 가는 거죠. 오 퍼센트니까. 육 개월에 오 퍼센트씩 체감하니까. 건축물만. 건물이잖아. 건물이 어떻게 육 개월 지날 때마다 이십오 퍼센트가 소멸해요. 근데 건축물이 아니면 아예 빨리 가자. 빨리 떨고 있어도 없는 걸로 쳐줄게. 네 번 지나면 끝나는 걸로 해줄게. 나머지 것들은 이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짜리, 이십오 퍼센트짜리. 그걸 뭐라고 하냐면 체감률이라고 불러요. 체감률.